오늘은 여름철 대표 간식 중 하나인 옥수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옥수수의 종류. 찰옥수수. 우리나라에서 예전부터 기르던 종류로 유통되고 있는 찰옥수수는 거의 백 퍼센트가 국내산입니다. 찰옥수수는 알갱이 전체가 노란색이고 찰기가 쫀득하며 식감이 단단한 편입니다. 당도는 낮지만 고소한 맛이 납니다. 단옥수수. 천구백칠십 년대 미국에서 도입되었으며 국내 재배 역사가 짧습니다. 찰옥수수보다 두 배에서 세 배 정도 더 단맛을 가지고 있고 식감은 더 아삭하며 통조림 가공용으로도 많이 사용됩니다. 초당옥수수. 초당옥수수는 천구백구십 년 일본에서 처음 개발되었습니다. 초당옥수수는 단옥수수보다 당도가 두 배에서 세 배는 더 높아 초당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일반적인 과일의 당도보다 더 높은 당도를 자랑하는데요. 식감이 사각사각하고 단맛이 강해 과일처럼 생으로 먹을 수도 있습니다. 옥수수 고르는 법. 겉껍질이 있는 옥수수 고르는 법. 껍질의 색이 선명한 녹색을 띠는 것이 좋으며 껍질이 마르지 않은 것, 모양이 타원형인 것, 수염이 오그라져 있는 것, 수염이 흑갈색을 띠는 것, 수염이 풍성한 것이 좋습니다. 수염이 풍성하다는 것은 옥수수 낫알이 많다는 것입니다. 껍질에 수분이 적고 말라 있으면 수확 후 오래되었을 가능성이 있어 옥수수 알이 딱딱해지기 시작한 것이니 고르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껍질이 없는 옥수수 고르는 법. 알갱이가 굵고 촘촘히 박혀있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알갱이를 눌렀을 때 탱탱하고 탄력이 있는 것, 옥수수 알에 상처가 없는 것이 좋습니다. 옥수수의 뾰족한 부분이 칼로 잘려 있다면 안쪽 부분이 갈색을 띠는지 확인하세요. 갈색이 있다면 상한 것입니다. 옥수수의 심은 하얀색이나 약간의 초록색이 좋습니다. 옥수수의 효능. 충치 예방. 옥수수에 함유된 베타시토스테롤 성분은 잇몸 질환의 치료에도 사용되는 성분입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충치 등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피부 미용. 옥수수에 많이 들어있는 토코페롤 성분은 건조한 피부를 촉촉하게 만드는 보습 효과가 있어서 피부 건강 및 피부 미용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참고로 옥수수 수염차를 평소 자주 드시면 몸속의 독소 배출 효과로 인해 피부 트러블과 잡티 제거에도 좋습니다. 노화 방지. 옥수수에 함유된 비타민 이와 토코페롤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여 활성산소를 제거함으로써 노화를 방지합니다. 이 성분은 옥수수의 씨눈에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다이어트. 옥수수 칼로리는 백 그램당 백 킬로칼로리의 저칼로리 식품이어서 다이어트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옥수수 수염차는 체지방 분해를 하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아주 좋습니다.
체력 보충에도 좋습니다. 여름철엔 더위 등으로 쉽게 피곤해지는데 옥수수의 단백질과 비타민은 체력 회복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다만 옥수수는 비타민과 아미노산, 무기질이 부족하기 때문에 원푸드 다이어트용으로는 적절하지 않습니다. 혈관 질환 개선. 옥수수에 함유된 리놀렌산 성분은 혈관의 수축과 확장에 영향을 주어 혈액을 원활하게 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또한 옥수수 수염을 차로 끓여 마시면 이뇨작용이 촉진되어 몸 안의 노폐물과 독소를 배출하여 혈관과 연관된 여러 질환에 도움을 줍니다. 태아 발달. 임산부에게 가장 중요한 엽산은 옥수수에 포함되어 있는데 옥수수를 섭취하면 태아의 신경 발달에도 좋습니다. 항암 효과. 옥수수의 토코페롤 성분은 암세포의 증식을 막아주고 세포의 산화를 방지하여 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옥수수의 프로테아제 성분 역시 항암 효과에 도움을 줍니다. 부종 제거. 옥수수 수염에 들어있는 칼륨은 몸의 붓기를 완화시켜줍니다. 특히 배뇨를 촉진시켜 수분 배출에 효과가 좋습니다. 간염 치료. 간염을 없애주어 간을 보호하고 특히 황달성 간염이 있으신 분들께 좋습니다. 옥수수에는 영양학적으로 아쉬운 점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필수 아미노산인 라이신과 트립토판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필수 아미노산은 몸에서 합성할 수 없어 무조건 외부에서 섭취해야 하는 아미노산을 말하는데 우유에 이 두 성분이 풍부합니다. 라이신은 칼슘이 몸속에 잘 흡수되게 하고 트립토판은 행복 호르몬이라 불리는 세로토닌 합성을 도와 우울감을 해소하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우유는 옥수수만 먹었을 때 목이 막히는 것도 방지해줍니다. 오늘 간식은 옥수수 어떠신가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